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부터 녹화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오늘 제가 네, 새로 받은 캐리의 주얼리 선물 뽑기고요. 말 그대로 이렇게 뽑기 놀이 하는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거를 잠깐만 기다리세요. 네, 이렇게 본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붉은 공들이 이렇게 있는 게 보이시죠? 이게 충전, 핸드폰 충전기와도 연결할 수 있대요. 여기 뒤에 보시면 여기 있죠? 이 구멍으로 하는 겁니다. 먼저 이쪽. 으차, 으차. 짜잔! 이러면 이렇게 불빛이 이렇게 변하면서 나요. 이쪽도 이렇게 불빛이 납니다. 자, 그러면 먼저 동전을 이렇게 꺼내서 한번 해볼게요. 이러면 이제 이렇게 납니다.
반가워 친구들, 오늘도 캐리와 케빈 앤디도 함께 신나게 춤을 춰요. 깔깔깔 키는 키는 하하 웃으며 재미있게 놀아요. 라랄라 굿모닝 캐리. 반가워 친구들, 오늘도 캐리와 케빈 앤디도 함께 신나게 춤을 춰요. 깔깔깔 키는 키는 하하 웃으며 재미있게 놀아요.
잡았다.
라랄라 굿모닝 캐리.
이렇게 뽑게 됩니다.
오늘도 캐리와 캐리 엘리도 함께 신나게 깔깔 키드 키드 우하하 웃으며 재미있게 놀아요. 라랄라 굿모닝 캐리.
별로 안 예쁘네요. <laughs> 자,
너무 마시고 싶으면 못 찾겠어요. 너무 맛있어서 또 못 찾겠어요. 찾아니까 너무 좋아. 그리고 냄새는
이게 이렇게 만약에 뽑은 걸 넣고 싶을 때는 이렇게 있거든요. 그럼 여기를 이렇게 당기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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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주면 됩니다. 네, 오늘 네 이렇게 뽑기 영상을 보셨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고 여러분 모두 사랑합니다.